일은 일이고 사랑은 사랑이더라고요. 네, 해보니까 <laughs> 일과 사랑이 함께 가는 건 참 어렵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. 어, 사랑하는 연인이라서 편한 것도 연기하면서 물론 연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편한 부분도 있는데 어색한 부분도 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더 어색한 부분이 많더라고요. 네, 편하지 않고. <laughs> 그리고 어, 사실 사실 이렇게 같이 한다는 게 저도 굉장히 부담이 됐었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 점점 생각을 하면서 아, 연인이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드라마를 어, 출연하는 기회가 그런 게 흔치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
어, 장점은요. 일단 매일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장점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단점은 아직까지는 제가 못 찾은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아까 박시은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부담을 되게 많이 가졌어요. 왜냐하면 감독님이 저한테 태현아 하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돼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박시은 씨가 캐스팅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지? 이러고 <laughs> 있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박시은 씨가 이 캐릭터를 하고 싶은데 제가 말릴 이유는 전혀 없, 없는 거잖아요. 배우기 때문에. 저도 배우고 박시은 씨도 배우고.
두 분의 첫 촬영에 첫 씬은 아니었지만 그 한 두세 번째 씬을 그 키스 씬을 찍었어요. 굉장히 아까 그 예고 카트에 나왔었는데 격정적인 그런 뭐 키스를 하고 뭐 그런 어 감정이 굉장히 깊은 씬을 첫 씬으로 찍었었는데 그 씬을 찍으면서 제가 아, 나의 그 선택이 굉장히 올바른 선택이었구나, 그거를 어 제가 느꼈던 것이 <laughs> 어 이거는 그 굉장히 그 오래된 연인으로서의 기본적인 그런 호흡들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어, 대사를 할 때 그런 눈빛의 교감이나 그다음에 뭐 모든 그런 이제 뭐 촬영장 분위기나 모든 것들에 있어서 이보다 더 잘할 수 없겠다. 이 둘의 그 연인의 그런 관계에 있어서는 이보다 더 자연스러울 수는 없겠다. 이거는 너무나 훌륭한 캐스팅이다.
저는 때가 되면 할 거라고 <laughs> 생각하고요. 지금은 네, 아직은 없습니다. 네, 아직은 없고 일단은 저희가 지금 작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.